민정아, 오늘 아빠가 온 건 생활비 좀 주려고 왔어.
네, 아빠.
공부한다고 스트레스 많이 받을 텐데 그럴수록 밥을 잘 챙겨 먹어야 해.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고
달걀도 많이 먹고 고기도 많이 먹어. 이 오십만 원 가져가.
아빠 지난번에 주신 돈 아직 다 안 썼어요. 아빠가 공사장에서 그렇게 힘들게 일하시는데 이건 아빠가 쓰세요.
아빠는 또 있어. 가져가. 돈 아끼지 말고 가져가.
음식이 나오는데
음식 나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맛있게 드세요.
근데 한 그릇만 나왔네요.
민정아, 빨리 먹어.
아빠 오늘 그렇게 피곤하실 텐데 아빠부터 드세요.
아빠는 오늘 현장에서 소고기국하고 정말 배불리 먹었어. 너 빨리 먹어 먹고 공부하러 가야지.
사장님 세 그릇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딸은 미안했던지
아빠 고기 한 점 드세요.
민정아, 아빠는 오늘 고기 진짜 많이 먹었어. 너나 빨리 먹어.
음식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빠 다 먹었어요?
배불리 더 먹어. 모자라면 하나 더 시킬까?
진짜 배불러요. 저 공부하러 갈게요.
그래, 조심해서 가고 학교 가서 선생님 말씀 잘 들어.
네, 아빠.
딸이 가자 아버지는 남은 국물과 챙겨놓은 빵으로 식사를 하시는데 옆 테이블 손님이 안쓰러운 듯 한 그릇 주문을 해주는데
시켜드려.
사장님 한 그릇 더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때 딸이 다시 돌아왔는데요.
아빠? 아빠 왜 이걸 드시고 계세요?
왜 다시 왔어? 곧 수업 시작일 텐데.
아빠 이거 드시지 마세요. 다시 하나 새로 시켜요.
민정아, 아빠는 그냥 음식 낭비하기 싫어서 그런 거야. 아빠는 정말 배 안 고파?
거짓말하지 마세요. 저도 이제 어린애가 아니에요. 어떻게 안 배고플 수가 있어요.
아빠는 돈을 일 원이라도 더 아낄 수 있다면 아끼고 싶어. 네가 공부하는데 힘들면 안 되잖아. 괜찮아, 아빠가 하나 더 시킬 수도 있어. 근데 왜 다시 왔어? 아, 책을 놓고 갔구나.
아빠 빨리 한 그릇 시켜 드세요.
그래, 그래, 내가 바로 시킬게. 빨리 가.
딸이 가고 나서 아버지는 다시 식사를 하는데
아저씨 이것도 잡숴보세요.
옆 테이블 손님이 음식을 드리는데
사장님 감사합니다만 전 이걸로도 충분합니다.
편하게 드세요. 이쁜 따님 키우시려면 든든하게 드셔야죠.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버지는 며칠을 굶으신 걸까요? 테이블에 있는 모든 음식을 남기지 않고 식사를 하고 일어서는데요.
손님, 아까 음식 사드렸던 그 사장님이 이걸 전해달라고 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버지는 가방을 열어보니 놀랍게도 돈다발과 편지가 있었는데요.
아저씨 비록 가장 힘들고 고된 일을 하시지만 저는 아저씨에게서 남자의 책임감과 아버지의 사랑을 받습니다. 아저씨와 따님의 앞날에 좋은 일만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세상은 그래도 아직은 살만한 것 같습니다. 멋진 사장님과 책임감 있는 아버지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